브베 레디. 이번에 들으실 곡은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.
뭐야? 꼴랑 혼잔게?
왔냐?
그런 반응 보이지 마!
너 정체가 뭐냐?
브베입니다.
그 가 뭐라고 여기까지 온 거야?
오호. 아, 오늘 진짜 족같다.
너 도라이 정신병자지?
Oh no!
종석이 어딨어?
작작 나대라고 이 새끼들아. 어? 야!
야, 받아.
Oh no!
비켜 이 새끼야!
신뢰를 주면서 싸워왔잖아.
무서워서 못 가겠다, 야. 받아.
우와! 우와! 이야!
스트라이크?
내가 죄 없이 죽어간 수많은 억울한 영혼들을 대표해서라도 못 죽어, 이 개같은 놈들아. 족같은 새끼들아. 두 눈 똑바로 뜨고 살아있을 거야, 이 짱놈 새끼들아. 내가 이럴 줄 알았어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네가 나한테 개모모 소모모 했다니까? 첫 잘하고, 이 짱놈 새끼들아. 짱놈 새끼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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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자. 아. 경찰서 가고 싶어, 이 새끼야! 아! 이 새끼가 진짜! 야!